제21대 울산상의 회장 선거에 이윤철 현 회장이 단독 출마했습니다. 이에 따라 12일에 열리는 임시의원총회에서 합의 추대 형식으로 연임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울산상의가 지난달 28일부터 1일까지 21대 상의회장 후보자 등록을 실시한 결과 한 명만 등록했습니다. 바로 이윤철 현 상의회장입니다. 이에 따라 이윤철 회장은 12일에 열리는 임시의원총회에서 추대 형식으로 연임 회장에 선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 경제의 성장 기반 강화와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에 앞장서서 울산상의가 울산 경제를 역동적으로 이끌어가는 종합경제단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전영도 전 회장의 연임 때도 후보자 단독 출마로 만장일치 추대 형식으로 회장에 선출된 바 있어 이번 임시총회에서도 만장일치 추대로 회장이 선출될 전망입니다. 만약 의원총회에서 이의 신청이 있을 경우 의원들의 찬반 투표를 거쳐 과반수 찬성을 얻으면 이윤철 후보자가 회장에 선출됩니다. 그러나 3년 전 상의회장 선거에 3명의 후보가 나서 치열한 경쟁을 펼친 것에 비하면 이번 선거는 다소 김이 빠졌다는 평가입니다. 이를 반영하듯 112명을 뽑기로 한 의원 선거에 102명만 등록해 10명이 미달됐습니다. 의원 선거에서 등록 후보자가 정원을 채우지 못한 것은 최근 10년 사이 처음입니다. 제21대 울산상의 회장의 임기는 회장 선출 다음 날인 13일부터 2027년 3월 12일까지 3년입니다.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